Previously on 얼죽 한라산.
제가 말씀드리기 그렇지만 날씨가 변화무쌍한데요.
세상이에요, 세상.
근데 바람이.
두려운데 갑자기 나가는 게. 한 발 한 발 조심조심.
거리 간격 유지해야만 해요.
근데 머리에 있는 게 이게 고드름이에요. 바닥이 얼어 있어요. 바닥이 얼어 있어가지고 한 발 한 발 조심조심.
그래서 여기 떨어져 있으면 밑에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거리 간격 유지해야만 해요.
아, 그냥 막 가고 있고요. 가다 보면 언젠가 땅이 나오겠지 뭐 이러면서 그냥 가고 있습니다. 나는 누구, 여긴 어디. 안전을 제일 우선시하면서 무사히 내려가기를.
1시간 이상 내려가고 있는데요. 이 제 머리에 있는 거 이게 고드름이에요. 그리고 제가 원래 흰머리가 난 게 아니라, 예, 머리가 얼어서 이렇게 된 건데요. 그래도 내려오니까 훨씬 따뜻해지고, 아까보다 훨씬 살 것 같아요. 이제 좀만 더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훨씬 편하고요. 올라갈 때는 너무 추웠는데 여기는 내려갈수록 기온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다는 게 느껴져요. 이제 점점 다들 살아나고 있어요.
누가 음악 좀 틀어줘, 음악 좀.
Dashing through the snow in a one-horse open sleigh, o'er the fields we go.
드디어 저희가 1시간 반 동안 걸어서 하산해서 여기까지 왔는데요. 저희가 등산을 11시에 시작해서 지금 3시 40분 정도 됐어요. 그래서 한 4시간 반 정도 동안 한라산 겨울 등산을 저희가 이렇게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겨울에 너무 춥다고 방 안에만 있지 마시고, 예, 이불 속은 위험합니다. 겨울이 가기 전에 한라산 한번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도움 말씀 주신 전문 산악인 <laughs> 안익자 선생님의 그 마지막 그 소감 한마디 들어볼까요?
예, 겨울 한라산 너무 아름다운데 오늘 저희가 날씨가 단 절반만 저희를 도와주는 바람에 완벽한 view를 다 즐기지 못했습니다. 근데 날씨 운을 따라준다면, 적절한 장비를 준비해서 오신다면 절대로 잊어버리지 못할 장면과 경험들을 겨울 한라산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으로 저 인사를 셔터 닫는 거 있잖아요. 그거 한번 할게요.
예.
셔터 닫고 하면 내려가고 그리고 끝입니다. 엔드 크레딧.
예, 예.
자, 네, 하나, 둘, 셋.
어떻게 이렇게 놔도?
셔터 틀어줘.
차의 기로에 서 있던 느낌이었습니다.
오실 때 되게 좀 따뜻하게 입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게 가을용인데 별로 안 춥다고 그래가지고 별 생각 없이 입고 왔는데 정말 춥습니다.
이제 살만하니까 이제 말이 나오는 거지. 아까 전에 정말 아까는 너무 추운 그 대피소 가기 그 한 15분 전에 걸을 때는 너무 추워서 바람이 눈도 내놓기 싫을 정도로 너무 추웠어요, 진짜. 동상 걸릴까 봐 제가 걱정됐었는데 다행히 이렇게 살아서 돌아갑니다.
평소에 등산을 자주 가시나요?
아니요. 저는 겨울 등산은 처음인데, 넥 워머를 협찬해주신 부모님께 감사드리며 이거 덕분에 산 것 같습니다.
앞으로 겨울 등산 오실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면.
그 한 말씀 좋은 장비를 착용하십시오. 진짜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선택입니다. <laughs>
평소에 등산을 즐기는 편인가요?
저희 집이 북한산에서 5분 거리인데 단 한 번도 북한산에 오른 적이 없습니다. 산은 보는 것이 좋지 <laughs> 오르는 게 딱히 좋은 것 같진 않아요. 근데 막상 투덜대면서 왔는데 너무 힘들었는데요. 손발이 얼어서 말도 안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었는데 경치가 주는 보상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찜질방이에요? 그렇게 다 모여 있어요.
저는 귤의 힘을 믿습니다. 꼭 가져가시고. 자, 내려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